잘 오셨습니다. 한번 인사할까요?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아는 분의 이야기입니다. 이분이 교회를 다닌 지 얼마 안 됐을 때인데 교회 나가도 뭐 큰 복을 받는 것 같지도 않고 어려움이 또 찾아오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이분이 시골에 계신 분인데 점쟁이를 찾아갔어요. 점쟁이를 찾아갔어요. 점쟁이를 찾아가면 점쟁이는 항상 한복을 딱 입고 있잖아요. 한복 입고 딱 있는데 복채를 딱 던져줬습니다. 그 봉투를 딱 보니까 딱 너무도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이 딱 그 사람을 보더니 집에 감나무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집에 감나무 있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속으로 아, 이 사람은 정말 잘하는구나. 감나무 있는 거 어떻게 알았지? 그래서 감나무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감나무 때문에 집안에 우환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감나무를 딱 비워버리면 좋은 일만 생긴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 사람이 너무 좋아가지고 집에 가서 막 감나무를 막 벼가지고 쓸어때렸어요. 그때부터 더 어려움이 생기네. 더 문제가 생겨요. 아, 그래도 언젠간 잘 되겠지 하고 한 6개월 동안 버텼는데 더 어려워. 다시 점쟁이 찾아갔어요. 점쟁이 찾아갔는데 점쟁이가 딱 또 보더니 복채를 보니까 너무 좋아. 그러더니 또 하는 얘기가 집에 감나무 있어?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속으로 지난번에도 감나무 있냐 물어보고 또 감나무 있냐 물어보면 이거 이상하다 했는데 감나무 이제 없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이 감나무를 심어. 그러면 잘 될 거야. 그러더래요. <laughs> 그래가지고 복채 확 뺏어갖고 욕하고 도망 나왔대요. 그 이후에 신앙생활 잘했다고 하는데 여러분들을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중학교 때인가요? 이렇게 학교 갔다 집에 와보니까 저희 어머니가 점쟁이랑 둘이 우리 집에서 술을 먹고 있는 거야. 저희 집에서. 그래서 그 점쟁이가요, 저를 딱 보더니 이제 우리 어머니가 우리 막내 아들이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상을 하나 피더니 쌀을 갖고 오라더니 쌀을 팍 뿌리더라고요. 쫙 뿌려, 쫙 퍼지잖아요. 여러분 보셨나요? 그러면서 그 점쟁이가 저한테 하는 얘기가 나중에 정말 훌륭하게 될 거예요. 할렐루야. 기분 나빠요? 그래서 저는 점쟁이가 잘 될 거라고 그러니까 믿을 수도 없고 안 믿을 수도 없고 하여튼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점쟁이는 믿을 게 아니에요.
때로는 맞출 수도 있어요. 귀신 들려가지고. 그런데 하나님만 잘 섬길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정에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여러분들 읽으면서도 아, 또 이 말씀 하시는구나, 뭐 그런 말씀이겠지 할 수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보면 목사는 계속 설교를 해야 되는데 어떤 본문을 갖고 설교해? 다른 본문 갖고 설교하면 또 다르게 설교하면 이단이 되는 거예요. 똑같은 말씀 들어도 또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은 예수님의 제자는 12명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수제자가 있어요. 3명입니다. 누굽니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이 3명만 데리고 헬몬산, 오늘 보니까 변화산에 올라갔어요. 자, 밑에는 지금 9명의 제자가 있죠. 예수님은 헬몬산의 변화산에 올라가서 거기에서 귀한 광경을 제자들이 이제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근데 밑에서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자기 아들이 귀신 들렸어요. 입에서 거품을 냅니다. 말을 못하는 그런 귀신이 들린 사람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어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처럼 하고 기도했는데 고쳐졌을까요? 고쳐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비방하고 시기하는 바리새인들이 이제 니들은 왜 고치지 못하느냐 이렇게 변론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내려오신 겁니다. 자, 여러분들 귀신 들려서 입에서 거품이 나는 것, 지금으로 얘기하면 그게 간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말 못하게 하는 것. 여러분들 그 시대에 그러한 질병을 고칠 수가 있습니까? 의학적으로? 지금은요. 지금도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어려운 이러한 질병 우리 주님께서 고쳐주신 줄 믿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고쳐주셨느냐? 어떻게 고쳐주셨느냐? 예수님께 나올 때, 문제를 갖고 예수님께 나올 때 우리 주님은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제 제자들과 9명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서로 변론하고 있죠. 왜 니들은 못 고치냐? 막 이렇게 변론하고 있어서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왜 그러느냐? 예, 이러한 병이 있는 사람이 우리를 데리고 왔는데, 우리에게 데리고 왔는데 못 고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오늘 하시는 말씀이 그 제자들을 조금 혼내키시면서 뭐라고 해요? 데리고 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지금 질병 있는 그 아버지가 자녀를 예수님께 데려옵니다. 데려왔을 때 우리 주님은 그 질병을 치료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을 때 예수님께 데리고 나와야 돼요. 또 예수님께 나올 때 여러분들의 가정의 문제나 질병의 문제, 모든 질병의 또 사업의 문제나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도 주님께 나올 때 해결이 될 줄 믿습니다. 이 아이의 형편이 어떻습니까? 참 불쌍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 아이의 형편은 너무도 불쌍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말씀 아까 읽어봤지만 다시 한번 볼까요? 17절을 보면은 어떻게 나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무리의 아빠가 가로되 선생님 말못하게 귀신이 들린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와.
말 못하는 귀신이 들렸어요. 불쌍하지요? 네, 말 못하는 귀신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18절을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어떻게 해요? 거꾸로죠. 거품을 흘려. 그리고 이를 갈며, 그리고 어떻게 돼요? 나중에는 파리해진다는 게 뭡니까? 시들시들해진다는 거예요. 힘이 없이 만들어요. 여러분들 자기 자녀가 이런 고통이 있다면 얼마나 슬픕니까? 거꾸로 뜨리고 거품을 일으키게 만들고 힘없이 만들어요. 불쌍한 그러한 사람입니다. 22절도 한번 같이 볼까요? 또 귀신이 어떻게 합니까? 이 아이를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불과 물에 다 던졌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불쌍한 아이를 자기 부모는 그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자, 오늘 신문에 보니까 서울대학교 심리학과 교수가 쓴 글이 있는데 무한 경쟁 시스템에서 자살을 부른다는 겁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1등을 했어요. 전교에서 1등 했는데 자살을 하는 거야. 전교 2등인데 자살을 해. 왜? 전교 1등은 내가 이것을 끝까지 유지할 수 있을까 해서 자살하는 것이고, 2등은 나는 왜 1등을 못할까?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어. 그래서 무한 경쟁 시대에 자살하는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공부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주님께 나아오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믿습니까?
공부 열심히 해야 되죠. 주일날 빼먹고 공부하는 것 소용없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 이것이 가장 귀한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교회 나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는 거예요. 데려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문제가 있을 때 주님께 나아가실 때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자녀들을 잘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문제는요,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돼요. 예수님을 전적으로 믿을 때 문제가 해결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자기 아들을 데리고 온 이 아버지에게 예수님이 묻습니다. 이 사람은요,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던 것은 아닌 것으로 우리는 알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아이를 보시고 언제부터 이렇게 됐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릴 때부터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러면서 그 아버지가 하는 얘기가 뭡니까? 여러분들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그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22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아버지가 뭐라고 얘기를 하죠? 언제부터 이렇게 됐느냐 했을 때 예수님께 물어보셨을 때 이 아버지는 뭐라고 대답합니까? 22절입니다. 시작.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져나가.
자, 그러나 나오죠. 그러나 그 다음 뭐라고 나옵니까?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자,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건 뭡니까? 믿음이 있는 말씀이에요? 없는 말씀입니까? 자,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접속사가 나오는데 그러나 예수님 어떻게 이 사람을 이 아이를 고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좀 그래도 믿음이 좀 더 좋아서 뭐라고 얘기해요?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 아이를 좀 고쳐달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 주님께서는 믿음 없는 이 사람을 책망하시면서 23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할렐루야. 믿습니까? 이것을 믿으라는 거예요. 원래 이 사람은 믿지 못했어요. 처음부터 예수님께 나오긴 했지만 무엇인가 할 수 있으면 좀 도와달라는 거예요. 거꾸로 우리는 어떻게 얘기해야 돼요? 처음부터? 예수님은 이 아이를 반드시 치료해 주실 줄 내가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하면서 예수님께 나왔어야 되는데 원래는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사람 뭐라고 해요? 할 수 있으면 좀 해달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 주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못할 일이 없다는 거예요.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무엇이 중요합니까? 여기에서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할렐루야. 무엇이 중요하다고요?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믿음이. 히브리서 11장 6절에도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얘기했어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을 보면서도 아브라함이 왜 그가 하나님의 자녀로 정말 믿음의 조상이 되었느냐? 그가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그래서 여러분들 가정에 지금 문제가 있고 내가 질병이 있습니다. 이것을 치료받는 비결 방법은 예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돼요. 할렐루야. 전적으로 믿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어야 되는 거예요. 믿어야. 어떤 심리학자가 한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심리 현택을 분석했는데 좀 안 좋은 쪽으로만 분석을 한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한국 사람들은 화를 잘 낸다는 거예요. 화를 잘 낸대. 그 이유는 고추장을 많이 먹어서 그렇대요. 실제적으로 여러분들 고추장을 먹는데요. 이 고추를 찍어 먹는데 그냥 고추만 먹어도 맵잖아요. 근데 어떻게 해요? 고추에다가 또 고추장을 찍어 먹어요. 근데 이것도 마음에 안 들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매운 고추 좀 달라요. 매운 고추, 청양고추 또 이거 먹어서 사람들이 화를 잘 낸다는 거예요. 맞는 말인지 안 맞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심리학자가 또 성격이 거칠대요. 바다가 많아서 성격이 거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또 조급하다는 거예요. 빨리빨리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중요한 거는 믿지 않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누가 말을 해도 잘 안 믿어요. 자, 여러분들 아는 사람이 지리산에서 꿀을 갖고 왔어요. 이거 지리산 토종꿀이다 그러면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솔직히 얘기해. 믿어요? 안 믿어요? 이거 한라산에서 이거 따온 꿀이라고 그러면은 믿는지 안 믿는지 잘 안 믿어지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뭐라고 하냐면은 진짜야 이거 정말이야, 응? 진실이야 뭐 이렇게 얘기해도 안 믿습니다. 대통령들은 특별히 또 국회의원들 뭐라고 합니까? 나 이제 정치 안 해. 해놓고 어떻게 해요? 감옥에 들어갔다 나와서 기도해 보니까 나가야 되겠다고. 믿지를 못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 우리 주님을 신뢰하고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들 십자가 못 박혀 죽기까지 사랑해 주신 건 믿습니까? 할렐루야. 그럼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습니까? 크게 할렐루야. 여러분들 질병 주님께서 치료하시는 주님께서 치료해 주실 줄 믿습니까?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신뢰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치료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없는 문제 주님께 나와야 되고 주님을 굳건히 믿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요. 또 짧게 말씀드리면 또 한 가지는 이제 그 귀신 들린 아이를 치료해 주셨어요. 그 다 돌아갔습니다. 그 제자들이 물어요. 오늘 말씀을 제자들이 물어요. 예수님, 우리는 왜 이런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오늘 말씀을 보면 나오죠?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29절입니다. 29절 시작.
이르시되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질문했을 때, 야, 기도 외에는 없다는 거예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문제가 있을 때 주님께 나와서 믿음으로 기도할 때 문제가 해결될 줄 믿습니다. 독일의 유명한 작곡가 하이든은요, 여러분들 작곡가들이 노래가 잘 나오겠어요? 계속 나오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작곡가들끼리 모여서 야, 너무 힘들다 때로는 그러면서 서로 서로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작곡이 잘 안 나올 때 나는 이렇게 한다, 너는 이렇게 한다 막 얘기하는데, 하이든은 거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나는 작곡이 잘 안 나올 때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럴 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하는 사업이 잘 안 될 수도 있어요. 코로나19 때문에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금 현 시대에 병원은 많지만 질병 때문에 내가 고통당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문제, 정말 세상 의학적으로 치료받지 못한 그런 질병, 마음의 고통, 내 자녀들이 지금 내 말도 안 듣고 하나님 말도 안 듣는 그런 자녀들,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께 나와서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